맛있는 거.
연어회와 아보카도를 떠서.
맛있어. 귀여워. 귀엽다. 링.
베이커리 이런 거 같지. 여기도 감성 있네.
감성적이야.
난 안 찍어서 몰라.
UE. 보라돌이.
꼬무젠, 꼬무젠.
없는데.
분홍분홍.
초록색 예쁘다. 아, 이 스커트야?
응. 그리고 다리가 엄청 짧아 보여.
그럼 어쩔 수 없죠.
그 위로 뿌리면 되겠다.
아침에 일어나서? 굉장히 빈약하게 뿌리시네요.
이거 왜 안 나와?
안녕하세요. 오늘 아까 밥을 맛있게 먹고 볼일을 보고 돌아왔는데요. 오늘 나간 이유는 이제 봄이 되고 날씨가 조금 더워지면 짜라라란 에르메스 거를 쓰기는 하는데 그래서 혹시 가봤더니 역시나 좋은 향이 있더라고요. 짜란!
H24라는 Eau de Toilette이라는 향수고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 거기는 하지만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이라서 제가 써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15만 6천 원이에요. 열어볼게요. 빠라밤 빠밤 빠람. 이게 잘 안 보이네. 여기가 보이게 요렇게 안 보이시나? 이렇게 하면 H24라고 돼 있어요. 제가 원래 쓰는 건 이거예요. 트윌리 에르메스 오 푸아브레 오드 퍼퓸. 그래서 요런 색감의 향수인데 이거는 약간 더 여성스럽고 따뜻한 느낌의 향이라서 가을, 겨울, 그리고 봄까지는 괜찮은데 여름에는 좀 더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여름은 H24와 함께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볼일 하울 끝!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스트코가 아닌 이마트 양재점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하울을 하도록 할게요. 새로 나온 커스터드 크림 홈런볼, 제로콜라, 진라면 매운맛, 게장, 뒤집개, 부탄가스 2개, 밥하기 귀찮을 때 하나씩 꺼내 먹는 햇반 작은 공기 2개, 크린랩, 집에서 커피 만들어서 바깥에 가지고 나갈 때 쓸 일회용 컵, 샐러드, 우유, 피클, 두부, 팬더 굴소스. 저번엔 큰 거 샀었는데 이번에는 좀 작은 거 샀어요. 그 큰 거는 항상 이게 병 주변에 그 소스가 묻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해도. 그래서 이번엔 작은 거 빨리 쓰고 또 작은 거 또 쓰려고 새로 사왔습니다. 로즈마리, 케첩, 두 가지 종류의 고형 카레, 그레인 머스타드, 카레 친구, 짜장. 이거는 남편이 요리할 때 이렇게 뭐 얹어 놓는다고 산 스테인리스 사각 밭 미디움 30cm. 끝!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